영화, 건축, 정신분석학.
Cinema C Architecture A Psychoanalysis P.
카프 채널의 아페입니다.
카프 채널의 아페입니다.
경찰 캅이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상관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캅이 되고 싶네요.
41번째 카프채널 콘텐츠는 칼 구스타프 융의 분석심리학 중 심리학적 유형론입니다. 융은 퍼스넬러티 구성이론과 자기실현이론, 그리고 심리학적 유형론과 비인과적 동시성 사고라는 정신분석학 이론을 만들고는 그 다음부터는 정신분석학은 때려치우고 갑자기 연금술에 빠져버립니다. 연금술에 동양의 도교와 불교와 같은 심리적, 정신적 요소가 숨겨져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은데 결국 분석심리학을 만들고는 사실상 더 이상 발전시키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융의 이론들은 정신분석학 이론으로 발전되기보다는 비교종교학, 비교신화학과 같은 문화인류학에 더 영향을 미치게 된 것입니다. 비인과적 동시성 사고는 솔직히 별로 융이 해놓게 없어서 설명할 게 별로 없고 이제 남은 것은 심리학적 유형론입니다. 사실 이 심리학적 유형론은 1909년 융이 프로이트와 대화 중 심령현상에 대해 이야기하다가 둘의 토론이 격하게 변하게 되는 순간 책장 쪽에서 굉음이 들렸고 이에 프로이트가 큰 충격을 받는 것을 보게 된 융은 사람들에게 다양한 심리학적인 유형이 있을 수 있다는 아이디어를 얻어서 만들게 된 이론입니다. 이 사건은 후에 영혼의 두드림, 영어로 폴터가이스트 현상이라고 불립니다. 앞에 있는 솔직히 이 심리학적 유형론을 별로 좋은 정신분석학 이론은 아니라고 합디다. 왜냐하면 개개인의 사람 심리는 두 명이 두 명 다 그 심리적인 상황이 다르고 10명이면 10명이 다 다르다고 앞에 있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유형을 나누면 결국 개개인 사람들을 일괄적으로 너는 그런 성향이다라고 묶어버리는 큰 실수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혈액형으로 사람 성격을 판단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아페이가 분석 심리학의 코스모폴리탄적인 개념을 좋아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심리학적 유형론은 자칫하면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인종을 나누는 것과 같은 실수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융은 이 심리학적 유형론은 남자에게만 해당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성차별적인 이론.
그런데 최근 알게 되었는데 요즘 유행하고 있는 바로 MBTI 검사가 이 융의 심리학적 유형론을 바탕으로 만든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MBTI 검사는 기본적인 8가지 융의 심리학적 유형론에 판단과 인식이라는 두 가지 요소를 더해서 16가지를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그 판단과 인식이라는 요소가 왜 여기에 더해졌는지 MBTI를 만든 캐더린 쿡 브리스와 이사벨 브릭스 마이어스 이 모녀에게 묻고 싶습니다. 서설이 정말 기네요. 본격적으로 융의 심리학적 유형론을 살펴보겠습니다. Afei가 심리학적 유형론을 좀 낮은 수준의 정신분석학 이론으로 보았지만 이렇게 소개를 하는 이유는 이 심리학적 유형론이 퍼스낼러티 구성이론에서 외적 인격과 내적 인격의 관계를 설명하는 데 좋은 이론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심리학적 유형론은 크게 이렇게 4개의 정신 기능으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정신의 합리적인 기능을 중시하는 사고와 감정, 그리고 정신의 비합리적 기능을 중시하는 감각과 직관으로 나누어집니다. 무엇이 정신의 합리적인 기능이고 무엇이 비합리적 기능인지에 대해서는 앞의 이야기로는 명확하게 융이 설명한 것은 없다고 합니다. 여기서 사고는 주어진 관념 내용을 고유의 법칙에 따라 서로 연관시키는 정신 기능으로 다른 말로 하면 이성 같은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감정은 평가의 기능으로 어떤 관념이 쾌, 불쾌의 감정을 일으키는 가에 의해 그 관념을 수용 여부를 결정할 때에 작용하는 정신 기능으로 한마디로 말하자면 기분 같은 것에 따라서 마음이 움직이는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감각은 감각기관의 자극에 의해 생기는 모든 의식적 경험을 포함하고 있어서 현재의 자극에 좌우되는 정신기능을 말합니다. 감정과 좀 헷갈리기는 한데 감정과는 다르게 시각과 촉각 등의 감각으로 판단하는 정신기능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관은 무의식으로 인식을 유도하는 정신기능으로 초감각적 지각이라고도 한답니다. 한마디로 육감 같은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4개의 정신기능에 사람이 자신보다 다른 사람과 사회를 더 중요하게 여긴다면 여기에 외향성을 보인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자신 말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보다는 자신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면 내향성을 보인다고 해서 4개의 정신 기능들이 또 이렇게 두 배로 확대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8개의 심리학적 유형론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판단과 인식이라는 요소를 더해서 8개의 심리학적 유형론을 16개로 만든 것이 바로 MBTI의 성격 유형론입니다. 이것까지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8개 심리학적 유형론에 대해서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것은 정신분석학 이론을 처음 배우게 되었을 때 융의 덕을 많이 보았기에 그에 대한 Afei의 예의로 생각해 주세요. 첫 번째로 외향적 사고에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객관적인 규준에 따라 진행되는 사고 기능입니다. 즉, 사회적 가치나 다른 이들의 눈치를 많이 보는 심리학적 유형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의식에서 너무 외향적 사고가 강조되면 무의식에서는 내향적 감성이 커지면서 자신도 모르게 이기적인 성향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이 개념을 퍼스낼러티 구성이론으로 설명해 볼까요? 여기 의식의 자아에서 외향적 사고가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무의식, 특히 개인적 무의식에서 남자의 경우 아니마에서 내향적 감성적인 성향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일 외향적 사고가 너무 강해지면서 감정을 계속 누르게 되면 결국 무의식 속의 내향적인 감정이 너무 커져버려서 의식으로 올라와 성공을 위해서 물보를 안 가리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외향적 사고형은 군도의 강동원처럼 아버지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서 모든 일을 했음에도 인정을 못 받았을 때 내향적 감정이 커지면서 패륜도 서슴지 않게 저지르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아, 이건 극단적인 예이니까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두 번째로는 내향적 사고입니다. 객관적 사실보다는 이념이나 관념에 의해 영향을 받는 심리적 유형론입니다. 한마디로 어떤 사상이나 종교에 빠지기 쉬운 심리학적 유형입니다. 이곳에서도 내향적 사고가 너무 강조되면 내향적인 감정이 강해지면서 결국 자신의 사상과 종교를 위해서 모든 것을 던져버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좀 무섭죠? 사고는 사회적이든 정신적이든 간에 여러 사람들에게 이미 인정된 가치를 추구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에 심취하게 되었을 때 자신의 믿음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처럼 자신을 내던지는 일도 서슴지 않게 해버립니다.
세 번째는 외향적 감정입니다. 객체의 기준을 두고 객관적 상황이나 보편적인 가치에 순응하는 심리학적 유형입니다. 한마디로 모두에게 인정받을 만한 행복한 일이나 불행한 일에 따라서 움직이는 심리학적 유형론입니다. 다른 말로 기분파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는 자신의 감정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무슨 일이라도 하는 사람들이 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무의식적으로는 내향적 사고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There might be a chance we could fix everything.
대표적인 영화 속 캐릭터가 어벤져스의 토르가 아닌가 싶습니다.
Like Thanos.
토르는 기분이 좋을 때랑 분노할 때, 그리고 슬플 때 등의 다른 어벤져스 멤버들보다는 그 차이가 심한 것 같습니다. 이런 스타일이 바로 외향적 감정입니다. 네 번째, 내향적 감정입니다. 이 심리학적 유형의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과 싫어하는 일이 분명한 사람들에 속합니다. 오타쿠 같은 사람들이 여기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향적 감정이 의식에서 강조되면 무의식으로는 외향적 사고가 너무 강조가 되어서 자신들만의 세상에 갇히어서 그 룰에 지배되기 쉽습니다. 다만 그들의 룰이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좀 애들 같다고 할까요? 유치해지기 쉽다는 말입니다. 내향적 감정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세계에서 잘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들끼리 또 통하는 게 있어서 서로 그들끼리만 교류를 하기도 합니다. 요즘은 이런 오타쿠들이 세상을 구한다고 하던데 그렇다고 해도 인형의 집을 만드는 것은 좀. 이제 비합리적인 기능으로 넘어가 볼까요? 다섯 번째, 외향적 감각형입니다. 이 심리학적 유형이 가장 현실적인 유형이라고 융은 이야기했습니다. 한마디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몸으로 느낀 것만을 믿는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외향적 감각이 의식에서 너무 강조되면 무의식에서 내향적 직관도 따라 강해지게 되는데 다른 심리학적 유형론과는 달리 내향적 직관이 의식에 떠오르기보다는 의식과 무의식의 해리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신건강을 해칠 가능성이 높은 심리학적 유형론인 것입니다. 외향적 감각형은 모든 것을 실제로 보고 만져야만 안심이 되는 스타일의 심리 유형입니다. 즉, 형사와 같은 직업에는 잘 어울리는 심리학적 유형이죠. 형사는 증거가 있어야지만 범죄를 증명하니까요. 그래서 증거에 그렇게 집착을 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내향적 감각은 객관적인 자극을 주관적으로 해석해서 행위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심리학적 유형론을 가진 사람들은 예술인이 많다고 볼 수 있겠네요. 다만 무의식에서는 외향적 직관형이 커지면서 특히 현실을 어둡게 바라보는 성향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내향적 감각형으로 반 고흐를 들 수 있겠습니다. 고흐는 세상을 다른 사람과는 다르게 바라보았습니다. 고흐의 작품들은 고흐 자신의 눈에 보이는 그 세상을 그대로 그린 것이라고 누군가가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결막염에 걸려서 제대로 볼 수 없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설마? 일곱 번째 외향적 직관형입니다. Afei는 자신이 외향적 직관형이 자신의 심리학적 유형이라고 했습니다. 이 심리학적 유형은 객체가 가지는 가능성을 파악하고 그것이 객관 세계에서 실행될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능력을 갖추는 심리학적 유형입니다. 풍부한 상상력을 가지고 있어서 그걸 현실로 실현하고 싶어 하는 드리머들이 이 심리학적 유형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무의식에서는 내향적 감각이 있기에 의식에서 외향적 직관의 기능이 너무 강조될 때는 도리어 실제로 직접 보고 느끼는 것이 아니면 아무것도 믿지 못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必要性もわからぬままそれこそ時間の無駄
외향적 직관형은 이것저것 상상을 많이 합니다. 그것까지는 좋은데 그것도 너무 심해지면 결국 그 상상력에 져버리게 돼버리죠. 그러면 너무나 현실적인 사람으로 갑자기 바뀌어 버립니다. 그러니 상상력으로 머리가 터지지 않기를. 마지막 여덟 번째 내향적 직관형입니다. 직관 기능이 객체가 아닌 내적인 세계로 향하는 유형으로 현실의 가능성보다는 정신세계의 가능성을 추구하는 심리학적 유형입니다. 이런 심리학적 유형을 가지신 분은 세상의 물정을 따지기보다는 마음의 완성과 평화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의식에서 내향적 직관이 너무 강해지면 무의식의 외향적 감각이 덩달아 강해지면서 굉장히 예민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집니다. 내향적 직관형은 밖에서 보았을 때는 그 사람이 무엇을 중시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그에게 상처를 입히기도 하죠. 모차르트의 천재성이 살리에르에게 씻을 수 없는 마음의 상처를 준 것처럼요.
All I ever wanted.
이렇게 심리학적 유형 8개를 설명했지만 솔직히 이렇게 사람의 심리를 8개로 분류해서 유형화한 것은 정신분석학자가 할 일은 아니라고 아페이는 생각한다고 합디다. 사실 융은 분석심리학 이론을 만들고는 더 이상 정신분석학 이론을 발전시키지 않았습니다. 그 점이 가장 아페이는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루이스 칸을 보세요. 그가 최초로 건축에 적용한 정신분석학 이론이 바로 융의 분석심리학이었고, 그 덕분에 필립스 엑시터 아카데미 라이브러리 같은 멋있는 건축도 탄생하지 않았나요? 칸은 분석심리학을 바탕으로 유대인인 자신의 민족들이 비밀리에 전승하고 있는 카발라를 바탕으로 현대 건축의 격을 한 차원 올리는 빛과 그림자라는 건축 이론을 완성하고 이를 자신의 건축 작품으로 보여줍니다. 마치 에반게리온이 카발라와 분석심리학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것처럼요. 현대 정신분석학에서도 융이 분석심리학에서 내던져 놓았던 개념들이 새로운 정신분석학 이론의 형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만일 융이 그렇게 일찍 정신분석학 이론을 그만두지 않았다면 현대 정신분석학 이론은 더 많은 발전을 했을 것입니다. 그 안타까움을 뒤로하고 이상 레이첼과 아페이였습니다.